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하나 기자입니다. 사월 마지막 주죠, 거의. 근데 그 사월 보험시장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사오, 사월 보험료 인상 이후 어, 실적 감소폭이 클 거라고, 삼월 대비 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보험사들이 선방하고 있습니다. 일부 그 인기 핫담보의 역할도 있지만 보험사들의 접근 전략과 상품 집중 전략 이런 것들이 뭐 시장에 먹히긴 하는데, 그게 이제 골고루 시장에서 먹히는 게 아니라 일부 보험사들의 보험사로 편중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서 저희가 그러면 오월 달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하는 의구심에서 한번 기사를 다뤄봤습니다. 이 내용은 혹시 오월 상품 전략이나 그 판매 전략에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요. 퀵하게 작성한 겁니다. 저 보험사들은 지금 그 금융당국의 무저해지 상품의 해지율 과정에 따라서 씨에스엠 변동폭이 저희가 예전에 단독 기사로 냈던데 변동폭이 다 달랐어요. 근데 폭이 다른 만큼 그 씨에스엠 변동, 미래 수익성 차이가 있다 보니까 보험사의 보험료 인상폭도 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회사별 보험료 인상이 회사별 그 판매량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또 그게 오른 부분이 격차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너무 올렸다는 생각에 오월 달에 다시 이제 손보사들이 특히 손보사 중심으로 간편 종합보험의 보험료를 뭐 리프라이싱 한다, 이 얘기는 뭐 사실 너무 노-, 올렸기 때문에 좀 낮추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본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손보사 장기음 MS 요동, 지금 엠에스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간호간병 서비스 절판 이슈도 있지만 간편보험의 가격 경쟁력의 차이를 보이면서 삼성화재가 엠에스를 높이고 있습니다. 삼 주차 한 주만 봤을 때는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고요. 삼 주차 누계로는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되던 걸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섰다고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다 보니 이제 이거 뺏긴 시장을 자기 이제 원복시키려는 보험사들의 노력이 있다 보니 오월에는 사업비 조정을 통해서 일단 뭐 위험률 조정은 못하죠. 왜냐면 위험률 조정하면 모든 걸 다 고-, 고쳐야 되고 고칠 게 담보 모든 걸 고쳐야 되니까 거기까지는 손 못 대고 사업비 조정을 통해서 간편과 종합보험의 보험료를 할인할 것, 저울질이 아니라 할인할 것 같습니다. 거의 마지막 단계인 것 같고요. 그 내용이 이제 죽순 저희가 이제 여러 번 다뤘는데 저희가 신문사로서 뭐 연령대별, 담보별 보험료의 변화폭을 인, 보험료 인상폭을 다룬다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운 얘기다 보니까 주요 인기 담보만을 뭐 다룬 부분이 없지 않은데요. 그렇지만 연령대별 보험료의 평균치로 그 보험료마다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거에 따라서 고객 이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 보험사가 오월 위험 할인이 아니라 사업비 할인을 통해서 보험료 인하 방안을 적극 검토 중인 걸로 파악됐습니다. 엠에스 아까 말씀드렸죠? 그 일부 보험사의 반사, 인상 반사이익을 사실 지금 삼성화재가 가져가는 꼴이죠. 간편 종합보험 이 위를 다니던 삼성화재가 간, 간호간병 사용일당을 입어서 간편 종합보험에서 종합, 간편 건강보험, 건강종합보험에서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엠에스를 높이고 있습니다. 오월 아까 말한 대로 위험률이 아니라 사업비 조정으로 돼서 뭐 보험료 몇 프로대, 물론 뭐 십 퍼센트까지는 줄이지 않았지만 한 자릿수 보험료 인하가 예상되고요. 그 이러다 보니까 이제 뭐 보험료 인하가 그냥 뭐 몇 프로 내려, 오 퍼센트 내려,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이제 자기들이 연간 목표로 한 손해율과 씨에스엠의 그 상황을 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이 또 나와서 율이 또 다를 거 아니에요. 동일하지는 않을 거단 말이죠. 하다 보니까 이제 눈치 보기, 보험료의 오월 이후에도 또 눈치 보기가 한두 번 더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오월 인, 사, 사월 인상에 따라 차이가 큰 간, 간편 유병자의 삼 엔오형, 삼 엔오 유형 중 특히 그 경증 삼육오, 삼칠오, 삼팔오, 삼구오, 삼텐텐, 삼, 삼텐텐, 삼텐오 요쪽과 건강체 오텐텐 유형에서 수요가 수요를 유도하는 보험료 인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뭐 일 주차 보험, 일 주차부터 사월 보험료 인상 후 일 주차부터 계속해서 엠에스를 지금 다들 보고 있어요. 자기들 자기 나름대로 가격 경쟁력을 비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눈치 보기, 물론 사, 오월 달에도 눈치 보기가 있겠지만 또 오월 달 이후에도 한 번 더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보험료 가격 격차가, 가격 격차가 엠에스에 미치는 영향이 큰 만큼 그 손보사들의 보험료 눈치 보기는 오월 달에 한번 크게 변동될 것 같고요. 보험료 인상 이후 보험료 적정 보험료로 그 수렴해가는 보험사들 간의 눈치 보기는 오월 달까지 이어지고 오월 달 이후에도 혹여 그 수렴하지 않으면 또 한 번의 그 가격 조정이 있을 걸로 추정됩니다. 물론 이제 보험사마다 상품을 파는 그 상품 기본 마진율이 있다 보니 그 보험료, 올린 보험료에서 어느 정도 할인할 것까지는 올린 보험료를 다 내릴 수는 없잖아요. 올린 보험료에서 일부 할인이 예상되는 만큼 그 사월 달에 MS 요동은 오월 달에 뭐 계속 될지는 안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 사월 달만큼 MS 요동은 오월 달에 벌어지지 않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급변하고 있는 보험시장, 특히 손보사 장기인보험의 MS 전쟁이 눈여겨볼 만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